안녕하세요. 브래미 벨라 컨설턴트입니다.
안녕하세요. 브래미 제인 컨설턴트입니다. 오늘은 우리 가방 안에 뭐가 있는지 좀 보여드리려고 해요. 아무도 궁금해하지 않으시겠지만
<laughs> 아니, 요즘에 What's in my bag이라고 엄청 많이 하잖아요.
맞아요.
그쵸? 저희는 서로 가방을 볼 거예요.
가방 검사할 거예요.
가방 <laughs> 검사할 거예요. 제인 가방 메트로시티 맞죠?
맞아요. 메트로시티.
귀엽네요. 미니백. 낱낱이 한번 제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눈에 먼저 보이는 거.
지갑. 찰스앤키스 거고요. 이거는 제가 싱가포르 갔을 때 샀어요. 거기서.
뭐예요 이거는?
요거는, <laughs> 이거는 진짜 꿀팁이에요, 여러분.
이거 약간 성게인 줄 알았어요.
롤 많이 하시잖아요. 근데 이거는 보시면 실리콘 롤이에요. 그래서 이게 빨았을 수도 있고요.
오, 전도율?
이게 흡수율, 전도율이 되게 좋아가지고 일반 롤보다 훨씬 더 볼륨감도 뛰어나고요. 엉킴이 없어요. 앞머리에 따라서 이 롤 굵기를 어떻게 해야 되냐. 근데 앞머리가 오히려 길수록 저처럼 이렇게 넘기고 다니시는 분들 있잖아요. 길수록 큰 롤보다는 이 정도 크기의 롤이 더 좋대요. 짧은 앞머리는 C컬만 해도 되는데 이렇게 저처럼 긴 앞머리는 약간 S컬로 연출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뭐 하시는 열이 없어도
열이 없어도 되나요? 아니 근데 이게 되게 뭐라 해야 되지?
촥 감기죠.
촥 감겨.
이거 되게 좋아요.
좋네요. 볼륨감 살리기.
국가가 허락한 유일한 마약이죠.
헤이 버디.
<laughs> 이건 제 에어팟인데요. 제가 데일리 라이크 그 소품샵을 되게 좋아해요. 이거 너무 귀엽죠? 지금.
오리.
네. 그리고 얘는 꼬질해졌어요.
저번 영상부터 오리. 저번 영상부터 오리. 오리야. 쳐다봤어.
부리가.
오리야.
이거는 벨라가 선물해준 거예요. 제가 핸드크림을 쓰려고 했는데 유통기한 지난 게 나와가지고 그래서 그걸 보고 벨라가 이거를 키엘 거를 이렇게 사줬는데 향이 너무 좋아요, 이거. 그리고 되게 촉촉하고 역시 좀 비싼 값을 하는 것 같습니다.
어떤가요? 촉감이?
이게 향도 시원하고 약간 화한 그런 향인데 끈적거리지 않아서 일단 좋아요.
시원한.
그냥 촉촉함만 유지해주는? 이거는 완전 꿀템이에요. 미마 마스크인데 이게 귀가 안 아파요. 마스크도 디자인이 다 다르긴 하지만 이거 차면 약간 이렇게 갸름해 보여요. 이렇게 딱 내 얼굴을 감싸주면서 착용감도 좋고 귀가 안 아파요, 일단.
완만한 부리? 다음 엄청 많아요, 제인.
네.
약간 뮤트톤.
이거 립밤이죠. 자, 립 시리즈 가겠습니다.
<laughs> 신나셨어요.
<laughs> 자, 레어카인드 립이에요.
네, 이거는 베이스로 바르기 좋은 거고요.
립3. 이거 aesop 립크림.
네, 이건 aesop 그냥 립밤이에요, 립밤. 이게 좋은 점이 있어요. 향이 좋아가지고 바른 다음에 마스크 쓰면은 향기로워.
자, 네 번째 마지막.
입생입니다. 네, 이것도 친구가 생일 선물로 해준 건데 지혜야 보고 있니?
211호.
<laughs> 일단 이것도 제 톤에 맞는 그런 립스틱이고
립트. 세니타이저네요. 애플 향이에요?
맞아요. 이거는 손 세정제예요.
뭐야, 이거 왜 알갱이 들어가 있어?
이게 한번 해보세요.
진짜?
이거 손 세정제 조그만하게 휴대용으로 들고 다니기 좋은데
사과! 사과 냄새.
사과향인데 딱 크기도 이 정도 해서 괜찮아요.
미스 디올.
이거는 엘리가 선물해줬어요. 헤어 미스트예요. 그래서 막 여자분들 막 이렇게 정수리 냄새.
맞아요.
근데 이제 머리에 이렇게 한번 샤라락
아, 속속 뿌리면 어떡해. 자, 다음 제인의
눈썹입니다. 이거는 그냥 수정용 화장.
눈썹은 소중하니까요.
이거는 <laughs> 이거 새 거예요, 새 거.
너무 중요해요.
보셔서 아셨겠지만 교정을 하고 있습니다. 치간칫솔이 여러분 필수예요, 필수.
마지막.
마지막인가?
라스트!
라스트 쿠션.
마지막이에요. 쿠션. 빼놓을 수 없죠.
네, 거의 근데 거울 보는 용으로 많이 쓰고 있습니다.
제인의 What's in my bag 끝!
끝!
<laughs> 자, 바로 이어서
벨라 가방입니다. 이거는 되게 무겁네요. 이걸로 한 대 맞으면 그냥 가겠네. 벨라의 가방은 아페쎄고요. 아페쎄.
아페쎄.
자, 뭐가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뭐 또 꽉 차 있는데 이거 뭐죠? <laughs>
<laughs> 아니, 이거 들고 다니잖아 솔직히. 이런 거. 이거 얘기가 있어요 진짜. 당이 잘 떨어져요. 가끔 엘리가 나한테 소금 들고 다니라고.
그리고 일단 지갑. 프라다 거네요.
네.
쿠션.
이거는 저번 파우치 영상에서도 보여드렸지만 글로우 쿠션 아직까지 잘 쓰고 있거든요.
그 다음에 이건 뭐지? 아, 똑같이 손소독제.
세니타이저. 중요하죠 요즘에.
네. 얘도 좀 향이 좋은데요?
이거 제니하우스 세니타이저거든요.
아무튼 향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세니타이저. 아, 그거는 핸드크림이에요.
이게 되게 신기하게 생겼어요.
이거는 탬버린즈 아시죠? 탬버린즈.
이거 어떻게 여는 거예요?
<laughs> 이 뚜껑이에요.
우와.
그래서 요거를 여기에 손에 이렇게 하면 나와요.
조금 조금씩 나와요. 얘도 약간 화한 그런 느낌이다. 그 전형적인 벨라가 좋아하는 <laughs> 시원한 향. 이건 뭐지?
이거
라벤더 바닐라?
뭔지 아세요, 근데?
뭐예요?
어디에 쓰는 물건이죠?
아, 근데 이거 되게 중요하긴 해요.
Toilet 스프레이라고 써있어요.
푸푸 아세요, 여러분? 푸푸?
아니, 나 처음 들어.
약간 말하기 민망한데, 그러니까 변기에 뿌리고 그리고 이제 보면 돼.
오,
이것도 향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건 라벤더.
꿀템이네요, 여러분. 여러분 또 나와. 계속 나와 지금 이것만.
이거 하나씩 <laughs> 먹을래요?
이건 뭘까요?
아, 그거 마이 에어팟.
아, 잠깐만, 아까 내 꼬질이 곰돌이랑 너무 차이 나는데? 되게 고급지네요, 진짜. 이제 립 제품들이 좀 나오네요. 이렇게 4개를 가지고 다니시네요.
근데 솔직히 다 저 같을걸요?
아, 맛있는 냄새 난다, 이거는.
자몽.
자몽 향이고요. 힌스가 있네요.
네.
Oh no.
그래서 립 제품은 이렇게 한 4가지 정도 들고 다니시고, 이건 뭐지?
그건 그냥 향수 미니어처.
성냥같이 생겼다, 근데. 차키! 운전하는 여자예요. 부러워.
차키.
그리고 뭐 짜잘한 것들 나왔네요. 볼펜.
펜. 항상 들고 다니는.
볼펜? 네. 이건 뭐지? 이거 뭐?
리.
진짜 쬐끔. 이것도 립이에요? 한 번 쓰면 다.
완전 작은 거.
대박이다.
귀엽죠? 이거 막 진짜 조그마한 가방 들고 다닐 때.
인공 눈물?
눈 많이 건조하니까 인공눈물.
네. 마지막. 아파요.
이거 왜 이렇게
아파? 타이레놀을 하나씩 꼭 들고 다니네요. 이렇게 비상용으로 하나씩 들고 다녀요.
두통이 많아가지고.
네. 그래서 이제 끝났습니다. 다 봤어요, 여러분.
끝났습니다.
네, 저희가 설명을 해드리겠다고 하고 해드렸는데 뭔가 중간중간마다 고장도 좀 많이 나고, 네, 어수선한 그런 게 있었던 것 같아요.
언어 선택. 편집자님을 믿습니다.
Oh, wow.
그래서 오늘도 저희 영상을 또 잘 봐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지금 우리 구독자 숫자가 어제 확인해보니까 한 267, 8명 정도 되더라고요. 너무 감사드려요. <laughs> 감사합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저희 또 재밌는 영상 많이 올릴 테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